있더라.
오, 야, 오랜만이다.
3은 게임에서 테스트하면서 같이 하나 봐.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원래 우리가 중국을 가는 이유가 핑이 애들도 높게 나와서 간 건데 이제는 다 낮게 나오니까.
이제는 아니야.
됐다. 빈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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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민가.
그래서 이제 그냥 와자 가려고.
난 와잔 더 높게 나와. 싫어.
오랜만이다. 빈민가. 빈민가 하면 카메라 해야지.
어쩌라는 거야.
뭐?
뭐.
관중이야.
뭐, 아니, 뭐, 이씨.
<laughs> 아, 벌써 져야겠다.
<laughs> 관종이라고 내가 말 안 했어.
야, 도미.
뭐.
니 요새 좀 망랑한다.
이제 너는 상대
오, 나갔어. <laughs>
상대 나가는데?
카베이라니 뚝배기를 한 대 맞고 너는
나갔어.
상대가 막 나가는데?
다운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상대가 막 나갔어 우리.
제가 MJ의 옛날 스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응, 아니야.
오호.
아, 들어왔어.
들어왔다고? 아.
생선 주제에 뭔 MJ의 스킬 따라.
상대방 들어와가지고 로딩 겁나게.
뭐래? 도미 지도 생선이면서 말이 많어.
난 생선이어서 안 따라하잖아. 지는 따라할 게 있다고.
뭔 소리야? 아니, 내 마음이지 그건.
아씨, 이제 죽창으로 날려버리는 거야 쟤를.
오케이, 쟤 죽여버렸다 내가.
생선.
우리 저기 입구 있다. 입구 B 1층, B 1층.
어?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아래층에. 아래층.
B 밑에.
아, 아래층에 있어.
아래층에 A 사이트 들어온다 얘네. B 사이트 들어온다. B 사이트.
아니, 벌써 아래층에 더 아래층에 그 구멍으로 들어왔다. 하나 더.
이거 뭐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하나 더, 하나 더.
난
Op 4, last stop standing.
그걸 또 스틸해 가네.
<laughs> 뭐야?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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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우리 팀이구나. 깜짝이야, 씨. <laughs> 우리 팀이구나. 아, 엘라구나.
Eliminated.
<laughs> 아이씨.
Successful.
엘라구나.
생선 이상 잘 봤음.
아니, 엘라가 저인 줄 알았어. <laughs> 난 살라니까 이상하다. 분명히 이름표 본 것 같은데. 그 우리 팀인데? 잠깐만 있어봐. 아, 아깝다. 또 도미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반대 창문 조심.
뚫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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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림.
그거 제가 깬 거예요. 자칼이 깬 거예요. 아, 에코 있어.
에코 드론.
에코.
나는 에코가 싫어요.
창문에.
에코드론 깨다가 뒤질 뻔했. 에코드론 하나 깼어요.
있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들어와서 설치하죠 그냥.
저기 있다고!
Reloading.
어디 있는데?
반대편에.
들어와서 설치하세요.
반대편에, 반대편.
Last operator standing.
생선 들어와서 설치해요.
이겼죠?
막아놨으니까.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재밌게 설치 좀 하자.
저 내가 잡았어. <laughs> 아니, 나 윤도인 줄 알고 잡을랬더니, 아, 안 쏠랬더니 에코였어. <laughs> 엥?
아, 쏘지 말지. 내 건데 그럼.
OpFor.
왜 어디 걸릴 거야? 3층 걸리고 싶어?
띠용.
아니, 좋은 1층이란 자리가 있는데.
어디 spawn? 저기 spawn이야.
씨발 위에서 잡았네.
아, 여기 뚫어놨잖아. 뒤질 뻔했네.
으.
어디야?
와, 50.
도대체 어디가 뚫린 거야? 아.
매버릭 뭐 저거 또 뚫는데?
아.
어, 뒤질 뻔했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아하.
Shotgun 리볼버로 장거리에 있는 거 잡는 거 왜 이리 꿀잼이냐?
그 벽 구멍 뚫려 있다.
여기 있다.
계단 벽에. 계단 벽에.
매버릭 저 멀리 있던 걸 가는
어, 내가 뚫었다. Nice.
오, 깜짝아. 죽여버릴 뻔했네.
뭐?
적인 줄 알았어.
매버릭 여기 있었네.
아, 깜짝이야.
OpFor eliminated.
지하 역시.
Mission successful.
아, 피하고 싶다.
그런데 나 왜 75 안 먹냐? 저 데미지 피 떠구는 거 봤는데.
아, 배트라의 시점을 보고 있었어. 까비다 진짜 죽일 수 있겠네. 누구라고 또 죽이고 싶다고? 생선 죽여 생선. 팸킬은 또 뭐야?
아, 0kill. 아.
저거 2키 안 돼서.
씁시다.
나는 이거 마우스, 나 이 키보드가 이상해. 이거 왜 그거.
난 그래서 로직 듣고.
가성비만 좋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매버릭 스킬 쓰면은 그게 소리가 시끄러워요?
들도.
아니요? 이런 소리 나요. 그냥 바람 부는 소리.
자,
만약에 님이 그 사프를 개 못한다 그러면 안 들리고요. 잘한다 그러면 들려.
잠깐 M4가 이게 연사되는 건가?
패치 전엔 진짜 안 들렸는데 지금 들리긴 들려. 근데 옆에서 총대만 해도 안 들려.
M4가 연사.
오케이.
아하하, 나 75.
나도. 난 무조건 60이야.
와, 75 나온다.
기본 지원 70.
와, 75 나온다.
네 aim이 75를 안 따라가잖아.
맞아, 내 aim 안 따라. 와, 생선 개뚜까 맞았다.
80이야. 밴디 피 없을걸 지금?
아,
생선 뚜까 맞았다. 개지렸.
피 있다고 지금 나대는데? 뭐야, 이 방패는?
클래시.
안 뚫려.
안 뚫리지. <laughs>
Bomb located.
아, 아니!
생긴 거는 블리츠처럼 생겼는데.
아.
어? 아, 밴드 뚝배기 저거 뭐냐?
아, 전화나 걸어야겠다.
야, 만두 살려줘?
살려줘.
일로 와. 아니야, 내가 갈게.
끝까지 가라고?
저기 앞에 가서. 여기 살려줘.
Drop the defuser.
대신 누가 네가
저 전화기나 주워봐.
전화기 부셔달라고?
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사이트 닥터. 어, 뒤에 뭐야, 뒤에 있다. 계단 리전.
아, 어쌔신 aim 씨발 <laughs> 한 발 맞추고 있어.
아. 일단 들어가서 설치해, 들어가서 설치해.
아, 얘 heal 받았어.
아, 커넥터 조심해, iPC.
아직 커넥터에 없어. 빨리 설치해야 되는데.
아, 진짜 어쌔신
아, 진짜 매그넘.
설.
커넥터 간다, 커넥터 갔어, 커넥터.
Bomb defusion initiated.
못 설치해. 아, 역시 뭐, 아, 우반동 왜 이리 심하네 이거 좌우반동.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다른 거 다 괜찮은데 좌우반동 때문에.
아니야, 못 맞추는 거야.
아니야, 좌우반동이 개쓰레기인 거야.
아니야, 못 맞추는 거야.
야, 내가 쏘서 맞추면 어쩔 거야.
아야, 아.
만두님 뭐해요?
이게 헤드라고? 이게 헤드라고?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저 이게 헤드라고?
가서 맞아.
만두, 아.
이게 헤드야? 그거 나사 했는데.
머리를 갖다 대줬네.
<laughs>
이게 CG니까 해야 되겠지.
아, 반동 어렵다. 뭐
근데 그거 그 빨리 내려질 때 있고 천천히 내려질 때 있는 게 그거 빨리 내려질 때
간다, spawn kill.
아!
버그인가 그냥?
잠깐만, 아, 나 로드구나.
Located a bomb.
<laughs>
나 카카인 줄 알았어. 잘못 골랐네.
아,
와,
와,
캐트롤지네요.
걔 로드를 한다고.
이걸 군주님을 못하네. 어? 안에 들어서는데 앞에 지나가.
군주에게 절하라.
아, 누가 나 피 깔까나가지고 뒤졌네. 야, 애들 러시 뛴다.
러쉬라고?
오, 존나 많아.
나와라, 나와, 나와라.
거기 세 명인가 있거든? 불비도 있다 거기. 걔 러시 뛰다가 갈릭 때문에 못 뛰고 있네. 어?
나 뒤치기 가.
공싱이 방배 깨졌다.
개 무섭네.
아니, 어디서 찍히는 거야, 저거? 이게 뭐야?
이쪽에 있네.
드론.
나 지나간다, 나 지나간다, 나 지나간다. 오, 이 새끼 뭐야?
<laughs> 어디야?
깨비.
어디야?
뒤 돌아가서 다 잡네.
또 하나 깔겠었다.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못 지나게 해야지.
아, shit!
아, 까비.
이래서 조준 속도 느린 게 별로야. 히바나 초계피.
벽 뒤에.
둘 다 뒤에야, 둘 다 뒤야. 아저씨, 둘 다 뒤라고.
여기?
어, 둘 다 뒤야.
아, 맞다.
그거 구멍 내다보면 큰일 나요.
그 도현아.
알았어.
어,
이거 몽타뉴, 그 뭐냐, aim 속도 느리잖아.
어. 그치.
근데 이거 갑자기 빨라질 때 있거든? 약간 그 핑카 맞은 것처럼? 그거는 버그야?
한 명 돌아간다.
달릴 때 그렇게, 아, 그거 걸어 다니면 원래 빠른데 뛸 때만 느린 거예요.
걷다가 해도 난 빠를 때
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있잖아.
그러니까 걸을 때 원래 빠르게 된다고.
수를 나이, 아, 백을 더 빼지
제 히바나 진짜 초계피였는데.
어딨어?
팀 kill한다.
뒤쪽, 뒤쪽.
여기?
오, 깜짝이야!
잡았네?
Friendly victorious.
오. <laughs> 이거 보네?
Hostiles eliminated.
나 못 쏘지 했는데? 머리였네. <laughs>
어디 있었어? 아.
아, 저거 됐고. 나 저거 그냥 기계인 줄 알았는데.
아까 로드 할 때 <laughs> 나 지나간다.
아, 왜 이렇게 멧돼지가 아프냐.
아니, 몸은 새까만데 뚝배기만 하얘.
<laughs>
어, 뭐야, 민수 일로 왔었어.
못하는 돌격!
프로스트하고 리전 때문에 돌격을 못. 거기가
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말해주려 했는데 잡았네.
그걸 다 잡아.
브리핑을
말해주려 했는데 잡았다. 아, 뭐야. 아, 여기 뒤에 누워있어.
설.
오, 이 새끼 딸피니까 바로 도망가네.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어, 잡았다.
괜히 딸피다.
어, 프로스트 짝방, 프로스트 짝방.
뭐, 저거 부서져? 저기 오른쪽에 있었다, 오른쪽 구석에.
너무 아파요. 어, 너무 아파요.
<laughs> 싸움을 말려, 어떡해.
한 번 더 밟아봐.
고독사 하겠다, 씨발.
<laughs> 한 번 더 밟으면 재밌는데.
형, 앞에 카칸더 있다, 참고로. 앉아, 앉아. 앉아야 돼.
어? 머리 아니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머리 맞았는데?
어, 다운돼.
온다 온다 온다. 해제.
오!
오,
오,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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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해제 못해.
네.
아, 내 핑이 높아서 그렇구나. 머리 맞췄는데 안 맞은 걸로 나오네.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상대방 그 와중에 ping 14 있어.
못 찾는다.
뭐야, 여기다 설치한 줄 알았어?
어.
디퓨저 못 찾은 거야?
이겼죠? 아, 내가 1등 했죠? 아, 미호 뭐 했습니까? 아, 한 거 아무것도 없죠?
왜 저 단계 1등이지?
<laughs> 1등 했죠?
아, 이거 나 킬인데 왜 2등이야?
누가 안 했냐.
<laughs>
아, 생선.
원래 내가 1등 해야 되는데.
저기 올린 것 중에 그 뭐지, 헤드셋 괜찮은 거 뭐예요? 둘 중에.
세나이죠.
거세요.
인간이.
세나이죠.
올라가, 뭐해?
무서워.
블리츠가 무서워해.
어?
됐다.
따라한 줄 알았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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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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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2층, 빼, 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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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옮겨, 옮겨, 옮겨. 그쪽, 그쪽, 그쪽 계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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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몇 대 맞췄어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RPG 일로 와.
뚫림.
RPG 일로 와. RPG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RPG 가만히 있어.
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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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진짜 죽었어.
그냥 까버리면 안 돼?
어!
그냥 까버리고 싶어.
뭔 소리야 이거?
진짜 말았어. <laughs> 현실에서.